동그라미 오 번에 세포가 삼투현상으로 파열되는 세 가지 방식을 정리. 세포가 삼투현상으로 파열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식물세포는 누구를 사용하느냐? 벽, 또 하나는 액포. 그럼 곧바로 나올 수 있는 툭 치면 탁 나오는 개념을 하나 정리할 것. 저장액에 넣었습니다. 액포의 크기 어떻게 되죠? 커지죠. 왜요? 액포에다가 저장하면 세포질의 농도는 별로 안 변하는 겁니다. 따라서 커진다를 자동 반사적으로 나오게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다음 두 번째, 누가 있냐면 동물세포는 무엇으로 조절, 조절을 하느냐? 능동수송. 이거 한계가 있어. 에너지를 다 쓰면 죽는 거야. 세 번째, 원생. 원생 중에 가장 대표적인 짚신벌레가 여기 속하는데, 참고로 짚신벌레는 진핵이에요. 원핵세포가 아니에요. 짚신벌레는 단세포지만 진핵세포야. 그런데 얘가 수축포를 가지고 있는데, 수축포는 뭐 하는 거냐면 에이티피를 소비하여 물을 퍼내요. 응? 이해하겠어? 물을 퍼내야 되는 상황은 얘가 저장액에 들어갔을 때일까요? 아니면 고장액에 들어갔을 때일까요? 저장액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수축포의 활동이 활발해진다는 얘기죠. 뻑뻑뻑뻑뻑뻑 수축포로 물을 퍼내야 된다. 수축포의 수축 횟수가 증가한다면 저장액일수록, 더 낮은 농도의 배양액일수록 수축포의 행동이 많아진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면 됩니다. 되겠죠? 오케이. 삼십삼 페이지로 가봅시다. 자, 이제는 우리가 능동수송이 남았고, 세포 내 섭취가 남았고, 그리고 이제 내막계로 가는데요. 사실 이제 능동수송이라는 말은 보통 펌프를 주로 얘기해요. 근데 광범위하게 우리가 그냥 두루두루 쓰는 표현 중에 뭐가 있냐면 에너지를 쓰는 방식도 능동수송이에요. 이러한 능동수송에 우리가 아까 봤던 것이 펌프도 있지만 외포, 내포가 있었어. 펌프는 나트륨-칼륨 펌프, 수소 펌프가 있다. 이 에너지가 뭘 쓰냐? 에이티피를 쓰거든. 이거는 전자에너지를 쓴다 했어. 전자야. 나트륨-칼륨 펌프를 모식적으로 설명해 줄게. 이거를 모식적으로 한번 파악해보자. 어떻게 되냐면 얘네가 이렇게 이제 생기고 이렇게 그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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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세포막이에요. 여기가 이제 세포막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펌프인데 이쪽이 바깥쪽이 있죠? 예, 우리말로 씁시다. 이거는 지금까? 밖, 밖, 우리 좋은 말 가지고 안, 한자 어, 많이 몰라요. 다 잊혀졌어. 옛날에 그래도 좀 알았는데 안 쓰니까 모르는 거야. 밖에 뭐가 많았냐면 나트륨이 많아요. 나트륨이 <laughs> 계속 한자 쓰고 있네요. 나트륨이 많아요. 그리고 이쪽에 안쪽이 많아. 아, 칼륨이 많아. 칼륨이 많은데, 자, 때때로는 이제 한자가 유용할 때도 있죠. 근데 여기서 나트륨이 결합을 합니다. 바깥쪽에 나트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나트륨이 거꾸로 농소, 농도 경사에 역행하려고 이걸 세상에 여기 결합시키는 동안에 나트륨이, 아니죠, 에이티피가 결합을 합니다. 잘 보세요. 에이티피, 에이디피. 에이티피와 에이디피 차이 정도 아시나요, 혹시? 에이티피는 아데노신, tri, tri, tri. 아데노신, triphosphate 삼 인산이라고 했고, 에이디피는 아데노신 diphosphate 이 인산이기 때문에, 그럼 뭐가 빠진 거야? 인산이 하나 빠졌겠지? 그 다음 그림을 예측할 수 있으시겠어? 그 다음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인산이 붙잖아. 인산이 에너지거든. 그래가지고 마치 그 어떤 이제 기계 장치나 이런 데다가 건전지를 꽂은 거야. 건전지를 팅 꽂은 게 그게 인산을 꽂은 거야. 인산 딱 꽂으면 얘가 작동을 해. 띠리링, 뾰로롱 이렇게 딱 소리 나면서 띠리리리 막 이렇게 이제 시작한 거죠. 뭔가 그 회전목마가 메리고라운드가 돌아가는 거예요. 띠리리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한 거지. 시소가 시소가 따라라라라 작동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얘가 열렸지. 그럼 얘 나트륨 어떻게 할 건데? 밖으로 나가버리고 이렇게 된 거죠. 그때 이때를 노리는 거야. 바깥쪽에 있던 칼륨이 나 들어가요? 어, 뭐라 그래? 누가? 얘가 펌프가 칼륨 보면 야, 너 일로 와. 나트륨은 지가 나간 거고 칼륨을 따, 야, 칼륨 일로 와. 칼륨 일로 와. 부른 거죠. 칼륨이 여기 결합을 해요.
아, 그때 여러분 여기에 누가 붙어 있을까요? 전지. 인산 전지가 붙어 있어야 되죠. P. 붙어 있어요. 인산 때문에, 인산기 때문에 이 구조가 바뀐 거야. 그러고 다시 인산기가 떨어져 나오면서 원상, 원상복귀 이렇게. 그때 인산이 여길 돌아다니고 인산이 오고 그 다음에 아 이거 이제 P라고 그냥 써도 돼. 피아이도 되고 P도 다 둘 다 인산이야. 그리고 얘는 이미 칼륨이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겠죠. 그러면 나트륨이 나갔죠? 칼륨은 들어왔죠? 여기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뭘까요? 나트륨이 있는 곳에서 에이티피가 결합한다. 그렇지. 나트륨이 결합하는 곳에서 인, 어, 에이티피도 결합한다. 그리고 나트륨과 칼륨은 서로 반대로 이동한다. 그때 비율이 얼마냐면 이거 두 개 들어올 동안 나트륨은 보통 세 개가 나가요. 삼 대 이로 되는 것은 질량차 때문이에요. 십일의 원자번호를 갖고 있는 애와 십구의 원자번호를 갖고 있는 애가 질량수를, 어, 원자번호죠. 그렇게 했을 때 얘네들의 질량차를 비교할 때 삼 대 이 비율이 딱 맞아요. 그렇게 해서 상호 교환을 하는 것입니다. 펌프는 마치 이런 거랑 비슷해서 내가 여기서 몸의 구조를 바꿔서 이쪽에서 나트륨을 딱 잡어. 그래가지고 몸을 딱 움직여서 이쪽으로 뿌려. 이쪽으로 뿌리고 몸이 이렇게 됐잖아. 그때 아! 칼륨아 일로와. 칼륨 잡고 또 반동으로 딱 이렇게 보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소를 탄 거하고 비슷해. 펌프는 이런 동작이야. 따라라 <laughs> 따라라 이렇게 따라. 이걸 계속 반복하려면 뭐가 있으냐면 P 인산을 팍 꽂아줘야 돼. 에이티피 빠! 에이티피 빠! 이렇게. 에이티피를 꽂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굉장히 고차원적인, 아니, 고차원, 말 고차원 건 아닌데 지티피도 있어요. 무슨 차이일까요? 아데닌, 구아닌. 구아닌도 에너지원이에요. 지티피가 붙으면 지디피가 되거든요. 지티피는 누구를 활성화시키냐면은 리보솜. 리보솜한테 가지고 지티피가 팍 꽂으면 리보솜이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이러면서 폴리펩타이드만 합성하는 거야. 그것도 에너지가 필요한 거지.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얘기가 어렵다고 여러분 너무 쉽사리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 더 들어보세요. 그리고 두려움을 떨칠 때까지는 계속 가는 거야. 누군들 안 두렵겠니? 누군들 쉽겠니 이게? 근데 처음에 처음부터 쉬운 거면 할 필요가 없어요. 할수록 계속 그냥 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쉬운 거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 가치가 없는 거야. 어려우니까 할 만한 거지.
그리고 이해를 처음부터 너무 한 방에 다 이해하려고 들면 부담스러워서 못해. 못 알아듣는 경우도 많아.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지금 말을 하는데 무슨 너무 빨라요. 제가 바본가 봐요. 아니야. 나도 너네들 때는 그랬어. 나는 대학에서 생물을 전공했지만 대학 갈 때 생물 안 했어. <laughs> 아, 진짜 난 물리하고 지학했어. 근데 대학에 가서 일반 생물학 배울 때 그렇게 어렵더라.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원서를 가지고 하거든. 원서를 가지고 얘기하니까 책을 보는데 뭔 소리야? 읽어보면 아주 쉬운 얘기를 장황하게 써놓은 게 원서예요. 우리, 우리 글로 돼 있었으면 아마 짧게 끝났을걸. 장황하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하는 게 원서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길게 하지? 그러니까 막 읽다가 날새. 근데 다른 애들은 생투를 하거나 이렇게 생물을 하고 온 애들은 그냥 알아. 어, 쟤 어떻게 알지? 이미 하고 온 거야. 지금 하는 얘기들이 대학 가면 일반 생물학에서 배워. 대부분의 대학은, 그러니까 조금 실력이 낮은 대학들은 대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생투 가르쳐요. 왜냐면 애들이 못 알아들어서. 생투 해도 힘들다 그러거든. 네, 그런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어렵다고 여기면 어려울 수 있지만 처음에는 누군들 완벽하게 이야기했느냐 그런 사람 없어요. 하면서 익숙해져 가니까 제발 두려워하지 말고 한번 같이 만들어 보자.